자, 반갑습니다. 수능특강 십팔 강 일 번 아, 부터 펜노트 강의를 시작하게 됩니다. 본 승리어학원의 중간고사 아, 대비 기간에서 정규 진도에서 조금 어긋나 있는 어, 여러 가지 강좌를 펜노트로 지금 대체하고 있고요. 펜노트 강좌를 들으시는 분들은 그대로 넘어가시면 안 되고 오셔서 그 해당 강좌에 대한, 들은 강좌에 대한 아, 스파 테스트, 스파 확인 절차를 밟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음, 누군지 알지? 어, 열심히 해. 자, 가볼게요. 자, 도로티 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사회 사진 작가죠. 자, Dorothy Lange's oeuvre constitute one of the most moving committed contributions to the social documentary photography in the twentieth century. 이라고 가볼게요. Dorothy Lange 여사의 oeuvre는 뭐냐면 이게 프랑스 말에서 왔어요. 프랑스 말에서 왔는데 이게, 이게 지금 내가 지금 뭘로 한 거지? 어, 펜, 연필? 연필로 한번 해볼까? 연필로? 네, 요걸 한번 해볼게요. Oeuvre는 자, 원래 미술품과 사진의 전집을 가리키는 거. 여기서는 모든 작품이란 말로 나와있죠. 전집이에요. Oeuvre 하면 프랑스 말에서 왔어요. 자, constitute. 원래 constitute는요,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을 구성하다거든요. 주로 많이 쓰이는 게 조금 흐리다. 볼펜으로 하는 게 맞겠다, 얘들아. 자, 두 번째는 무엇으로 여겨지다 정도 말이 돼요. 맞죠? 여겨집니다. 뭘로고요? 가장 moving하고, 즉 이동하는 게 아니야. 바꿔 말하면 touching하는 거야. 감동적이고 committed, devoted, 그쵸? 헌신적인 contribution, 공헌물들 중에 하나로 여겨집니다. 여기서는 뭐뭐로 여겨져야 의미예요. 자, 뭐에 대한 거냐면 사회 사진 기록물에 대한 가장 감동적이며 헌신적인 기여 공헌물 중에서 하나로 여겨집니다. 이십 세기에. 오케이? 자, 그럼 가볼게요. After studying Columbia University in New York, 뉴욕에서 콜롬비아 대학에서 공부를 했나 봐요. 졸업한 후에 she started out as an independent portrait photographer. 자, 볼게요. 신분을 알 수가 있네요. 독립적으로 그러니까 인물사진 작가로 활동을 하는 거죠. Portrait는 여러분 뭐예요? 원래 초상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물사진사, 독립적 인물사진사. 그래서 위에는 자영으로 스스로 영업하는, 즉 독립활동하고 있다. 어디 속한 게 아니에요. In San Francisco에서. 자, 그 다음 보면 에, shocked by 위로 올려볼게요.
올, 올라가지가 않네, 이거? 어떻게 하면 올라가는 걸까요? 자, shocked by the number of homeless people in search of working during the Great Depression, she decided to take picture, uh, take picture in the street to draw. 아, 이거 어떻게 좀 내리고 싶은데 내릴 수가 없네요. 혹시 사 번 지문이 다음 페이지 가면 나오나? 아, 이걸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페이지 고정을 해서 그런 거야? 아, 되는데. 아이고, 참 무식해서 죄송해요. 자, 볼게요. Shocked by the number of homeless people이야. Homeless people. 노숙자죠? 그쵸? 집이 없는 사람들, 노숙자죠? 노숙자의 수에 충격을 받은 거죠. 피피 된 거네요. 근데 이 노숙자들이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 in search of working, in search of work. 일자리를 찾아서 노숙하고 있는 사람 수에 너무 놀랐나 봐요. 기간은 언제냐면요. During the Great Depression. 아, 위대한 우울증이라면 안 된다. 이거는 뭐냐면 미국의 큰 G와 큰 D, 대문자가 나왔죠. 미국의 대공황을 의미하는 겁니다. 물론 이 대공황의 타개법 중에 하나는 뉴딜 정책이라는 것도 상당히 유명한 어, 어휘이기도 하고 어, 일이기도 하죠. She decided to take pictures of. 뭐 하기로 결정했어요? People in, in the street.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 사진 찍기로 했습니다. 결정을 했어요. To draw attention to their plight. 자, 그 목적은 뭐였냐면요. 뭐뭐 하기 위해서냐면요. Draw attention이야. Draw도 그림을 그린 게 일 번이고 이끌어내다가 이 번이잖아요. 그렇죠? 관심과 집중을 이끌어내려고 했던 거야. 그들의 뭐에 대해서? Flight이야, plight이야. Flight은 비행이고 plight은 고난과 역경을 의미하는 단어야. 알았지? 자, 그 다음 nineteen thirty-five. nineteen thirty-five, she joined the Farm Security Administration, 에프에스에이에 들어갔어. 그치? 뭐, 뭐, 농가 안정 뭐 기구 정도, 행정국 정도 에프에스에이 들어갔어. And reported on the living conditions. 그래서 생활 여건에 관한 보고도 했나봐. In the rural area 유에스에이, 미국의 농가 지역에 대한. 알았어. In a direct manner. 자, 직접적인 방식으로란 얘기니까 직접적으로. She documented the bitter poverty of migrant workers and their families. 자, 지금부터 기록이 됩니다. 문서로 기록을 했대요. 그쵸? document 됐어요. 무엇을요? Bitter poverty. 이 bitter라는 것은 쓰라린 거거든요. 그 지독한 가난을요. 누구죠? 그 사람들은요. Migrant workers. 이주한 노동자들. 그리고 그의 가족들에 대한 기록을 남겼다는 말입니다. 직접적인 방식으로요. 그렇죠? 자, 그 다음 보면 Uh, one of the most famous photographs of the 에프에스에이 project. 해볼게요. 에프에스에이의 프로젝트 중 가장 유명한 사진 중 하나를 볼게요. Is my grandmother인데 이주 어머니신데 그 어머니, 자, 이게 뭐냐면 동격이죠. 앞에 부분을 부연 보충 설명하기 나온 동격의 컴마입니다. 바로 Portrait of a California Migrant Worker예요. 캘리포니아로 이주한 그러한 노동자에 대한 초상입니다. 즉 인물 사진이란 얘기예요. 근데 그 노동자는요, 세 명의 애들과 함께 있는 겁니다. 그 이름이 뭐냐면 migrant mother야. Migrant mother. 오케이? Migrant mother로 돼 있죠. 그쵸? 자, 그래서 this highly concentrated image. 자, 이거는 좀 봐두세요. high가 아니라 highly죠. 그쵸? highly예요. 자, 잠깐만요. 밖에 누가 와가지고 조금 이따 할게요. 잠시만요. 자, 돌아왔습니다. 참 이게 아, 제가 아이패드로 올린 것도 앞에 이제 뭐 재연고 학생들 거는 펜노트는 아이패드로 올렸는데 아이패드는 이렇게 중간 멈추면 안 돼. 중간 멈춰버리면요, 파일과 파일을 다시 편집해서 붙여야 되거든요. 이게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이 안드로이드 이 모비즌 역시 우리나라, 그쵸? 이 게임 방송, 아, 이 모비즌 많이 하잖아요. 기능이 너무 좋아. 중간 멈춰도 그냥 계속 갈 수가 있어. 붙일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가볼게요. This highly concentrated image. 여기서 concentrate는 일 번이 알겠지만 이런 concentrate 집중하다잖아요. 그렇죠? 집약시키다란 말이 있죠. 그래서 이게 응집된, 집약된 이런 말이 된 거죠. high가 아니야, highly야. 꽤나 집약적인 이미지야. 이게 has made a Dorothy Lange. 자, 보세요. Has made. 만들었어요. 누구를요? Dorothy Lang을요. 무엇으로요? 목적격 보어로 만들었어요. 아이콘이죠. 그렇죠? 잘 보세요. 아까 highly가 concentrate 했죠? 지금은 socially가 committed를 꾸미는 구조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문장은 상당히 중요하죠. 자, 사회적으로 상당히 직역하는 거야 지금요. 상당히 집중하고 헌신된 사진수에 대한 아이콘으로서 뭔가 조금 뭐, 뭐 집중하는 인물로서 아이콘으로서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의역을 하게 되면 뭐냐면 결국 뭐예요? 사회적으로 집중하고 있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그만큼 의식을 가지고 있고 의식하고 있는 그러한 사진술에 대한 아이콘으로서, 즉 대표자로서 도로시 랭을 만들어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칠 번 지문은, 어, 일 번 지문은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그렇죠? 자, 그럼 다음 에, 이 번에서 만나요. 승리하세요.